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삼백오십칠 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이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하늘의 지혜를 따라서 살아갈 때에 얻는 유익과 어려움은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보게 하는데요. 좋은 것도 때와 상황에 맞아야 합니다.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이웃을 축복하면 오히려 이웃에게 저주로 느낄 수도 있는데요. 잘못된 관계는 상대방보다 자신의 상황과 이익만을 앞세운다고 오늘 본문의 지혜자는 말해줍니다. 근본적으로 방향을 바꿔야 하는데요. 자신이 길을 잃었다는 것을 깨달아야 그때서 비로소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진실한 관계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상대방이 원할 때에 주는 것입니다. 탕자의 아버지는 아들이 자신을 재발견하도록 아들을 믿고 기다려 주었는데요. 자신을 찾도록 도와주는 관계가 진실한 관계입니다. 하나님도 지혜를 따라 우리가 조율되기를 원하시는데요. 삶의 진부함과 권태를 이기는 것은 복음의 리듬과 같습니다. 나를, 나를 나되게 하고 또 서로를 빛나게 해주는 것은 복음의 리듬에 맞춰서 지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입니다. 그럴 때에 천국에 숨을 쉬고 춤을 추게 합니다. 진정한 환대와 평안이 찾아올 것인데요. 우리 모두 천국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이 땅에 오는 권태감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파이팅! 호!